왜 뜨는지 모르겠네.
뭐 왔다? 아, 새로 고침해봐. 이에스씨하고 재시작, 재시작.
음,
응. 아니, 또 떠? 그러네. 제작소 패스.
뭔지 모르겠네.
미션에 업적 그냥 보라는 건가? 응, 응, 그런 것 같아.
어, 현질하라고 하는 것 같다.
응, 응.
어,
오, 몇 개? 육십칠 개?
육십칠 개? 수가 애매하고. 일단, 재물을 바쳐야지. 어우, 너무 잘 나왔는데?
어, 귀여운데? <laughs> 어, 어, 이 정도.
아, 이 정도, 이 정도는 나와야. 한번, 자, 어우, 두 개.
두 개, 두 개서
이럴 수가.
재물 실패. 다시 재물.
너무,
자, 오늘 중국어로 바꿔.
세 개? 어우, 하나.
하나. 육십칠 개, 이게, 야, 확률 계산해볼게.
칠 개. 어, 맞아. 육십칠 개에서 시작해서 지금 스무 개.
육십, 육십칠 개 곱하기 영, 영 점 영오육, 삼 점 칠 개. 확률 몇, 거기서 확, F 눌러봐.
아, 삼 점 칠 개면 평타에?
F 눌러봐. F. 어, 몇 프로야? 육 점 오 퍼센트?
아, 최고 끌어오는 거 육 점 오 퍼센트야?
사 점 삼 개. 어, 어. 사 점 삼오 개거든?
사 점 삼오 개.
어, 네 개가 기본, 다섯 개가 조금 확률 좋은 거.
평타.
그 확률이 그렇게 나죠? 명이 아홉 개 떴거든? 근데 뭐 너는, 아, 경, 명, 어, 경국이는 패스까지 다 샀으니까.
어, 그래? 음, 어유, 재물에서 자꾸 뭐가 나오네. 네?
오씨, 재물이, <laughs> 재물이.
그만 나와. <laughs> 집. 바꿔게 생겼구먼. 어, 좋아. 어, 이거 귀여운데?
네 개나 나왔는데? 오씨, 똥은 뭐야 또. 어, 하나.
어, 좋아. 열 개 중에 하나 나오면 잘 나오는 거네. 큰이 많이 나왔네, 이번에. 재물이 사라지고 있다. 자, 몇 개 안 남았어요. 아,
오,
오, 뭐요? 아직까지는 평탄 것 같고,
응.
오리발.
남은 거 최대 두 개야. 일 점 팔팔 개. 이십구 개 중에는 일 점 팔팔 개가 나와.
좋아.
오, 네 개.
어, 금색은 많다.
아,
어, 평타네, 평타.
일단 지금이 평타야.
오, 오, 까비.
까비.
<laughs> 재물을,
재물이 없어. 그거는 아까운데? 왜냐면 네 개에서 갈 때
이건 재물이 안 되는데.
최고급의 재물인데 그건 최고급 재물을 생각해야 돼.
그치. 오케이. 음, 까, 그냥.
아.
일단.
오, 미친 이거.
오,
<laughs> 여기서 안 나오면 대박이야.
네. 하나만 더.
어, 두 개.
오케이. 어, 좋아. 운 느낌 좋으니까 바로, 치.
다섯 개면 좋은 확률이야.
하나만, 하나만. 아유.
아오.
까비, 까비, 까비.
어깨 끝났고.
예.
오, 여섯 개, 여섯 개면 확률 엄청 좋은 거야. 아까 원래 아까 전에 네 개였는데 두 개가 더 나왔어.
하나 나오나? 그러니까. 마지막에 하나 더 나왔으면 느낌 좋았을 것 같아.
아니, 그건 또 욕심이야.
어, 이 정도면 꽝이지. 아, 까요. 다섯 개 한 번에.
뭐 다섯 개를 하게?
그럼, 어우,
오, 이거 나쁘지 않아. 어, 페인트, 좋은 페인트 나왔다.
아, 꽝이네, 꽝.
저게
페인트는 그러네. 니, 니 스킨 아니야, 이거?
맞아. 저게 뽑을 수 없는 스킨이야.
살 수 없는 스킨이군요.
아, 아.
클랜 토큰이 꽝이 나왔네. 어? 소리 왜 이렇게,
꽝. 이거는 그거야. 그냥 칠십오?
왜 이렇게 현란해. <laughs>
칠십오는 이게 백오십까지 나와가지고 지금 몇이야? 천사백? 천오백? 천오백이면
지금 재물이 받쳐졌으니까, 아, 지코인 안 나오나?
응. 꿈깨.
안 나오겠다?
도대체 확률 몇이야 이거?
총 몇 개냐? 아까 천사백
응.
개? 천사백.
이렇게 하면 계산이 어렵긴 해. 패스하면 얼마를 주는지 계산이 안 되네.
페인트를 팔면 몇 개를 주려나?
분해, 특수분해.
분해?
분해, 특수분해. 특수, 특수. 어.
얼마 안 주네.
응.
천오백 개 주면 좋네.
<laughs> 꿈이.
어? 아, 그러네. 이걸 또, 또 까야 되니까 개수를 알 수가 없겠네. 자, 백, 삼백, 사백, 백, 백십, 칠백팔십 개에다가 백팔십 개에다 구십, 팔백팔십 개밖에.
그리고 또 있어. 시즌 업적, 시즌이랑 업적이랑. 아, 아까, 아까 계산했어?
시즌은 또 이거 미션 해야 되네. 상자구나. 업적은 다 못 깰 것 같아. 이거. 사십 개 달성. 됐네? 되겠네.
하루하루가 아니구나.
데일리, 어, 데일리라서 안 되지.
하루에 세 개씩이니까 네, 며칠 남았지.
어.
삼 일, 삼, 삼, 이건 안 되겠다.
그리고 또 이게 사십, 아니 삼십부터 십씩 주거든. 예를 들면 삼십 일이면 지금 포르쉐 토큰이라고 거의 열두 시 방향 있잖아.
음.
저걸 어 그거 그 아래 그 아래 아래 마우스 아래 그래 그거 어, 패스를 사, 사면 아 십씩 주니까 아니 아니 패스를 안 사서 못 주는 거야.
이거? 아, 레벨 할 때마다. 근데 이미 레벨업을 해서 안 줘. 아, 패스 사면,
패스 사면 백십 개를 받을 수 있는 거지. 잠깐 아닌가? 백 개를 받을 수 있다.
아, 지금 플러스 백 개가 추가돼?
응.
이미 올라, 올렸지만, 다시.
응, 사십 일 올려서 레벨업 하면 이제 백 받기 누르면 백십 개가 돼.
한 번에
응.
한 천 개는 나오겠네.
천 개?
음, 보상으로 해서, 여기 거까지 해서 구백 개 되거든. 팔백팔십, 구백, 어, 구백 개. 거기서 요거 받으면 천 개. 그 다음에 보상에서 이제 이런 거 또 까면 몇 개 나올지 모르죠.
응.
천 개니까
<clears throat> 어떻게 보면 엑셀로 해야지 조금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
이천오백, 이천오백, 오백 개를 모으려면 결국 현, 현질을 해야 될 수.
오백 개 그러니까 최고상자 하나 무조건 확정이고.
아, 최고급 상자도 하나 주는. 아, 여기 있나? 어, 여기. 오백 개? 이천오백 지코인이면 이, 얼마냐? 천 지코인은 얼마? 비쌀 것 같아.
응? 몇 코인?
천 지코인이면 오만 오천 원?
이천?
이상이네. 육천.
육천 지코인?
어, 쉽지 않은데.
왜 계산이 그렇게 되지? 그래?
오백 개가 만약 부족하면
너 지금 그 뭐지 제작도 한번 돌려봐. 제작도 몇이야?
자, 천사백,
어, 거의 천오백이고 패스 사면 거의 천 개 주는 거 아닌가?
천 개, 어, 거의 천 개는 확정이고 그 이상은 어떻게 될지 모르고.
어, 그래. 그러면 이천오백 개에다가 이천오백 개에서 그니까 상자에서 그게 나와 한 오백 개 정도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한 오백 개. 토큰이 나오면, 음, 오백 토큰이 나오면 되는 거고 안 되면 이제 요거 가는 거죠.
오백 개 아니면 그치. 어쩌면
빵 개 나오면
만 개 나올 순 없고. 그 회색,
빵 개는 안 나온다 해도 한 백 개 나온다 쳐도 이천.
거의 회색 상자가 나오긴 해. 회색 상자가 거의 백, 백 개니까 평균이.
아, 하나당
어, 회색,
최대가 이백, 백, 백이십오 개.
음, 그래, 그러면 안 사는 게 나을 수 있겠네.
그래서 사야겠다. 화요일날
화요일날?
화요일날 결과 보고 병원에서 나오는 결과 보고.
아.